안녕하세요. 꿈카 채널 김상태입니다. 제 이름이 상태인 만큼 앞으로 좋은 상태의 차량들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꿈카는 꿈카 앱을 통해 이제 렌터카를 진행을 해왔고, 이번에 그 꿈카 인증을 통한 중고차 판매 및 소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 순서로 옆에 보이시는 로드십 크루즈 사이공이라는 차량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꿈카 인증이라는 건 뭐죠?
꿈카 인증은 이제 저희 꿈카에서 차량을 이제 엄선하여 문제되는 차량은 이제 수리를 하고 그 이후에 이제 고객분들께 판매 및 소개를 해드리는 그런 제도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 주실 차는 어떤 차인가요?
이천십구 년도 차량으로 전시차로 사용을 했던 차량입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은 중고차는 아니고 새 차인데 이제 전시차로 이제 사용하고 그 임무를 다 한 후에 이제 다른 좋은 분께 소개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보기에도 굉장히 새 차 같아요.
네, 지금 사실 키로수가 삼백 킬로미터가 안 된 그 짱짱한 새 차급입니다.
이번에 판매하는 모델은 축연장 모델인 것 같아요.
기아 봉고 베이스의 로드십 크루즈 사이공이라는 모델이고요. 축연장 모델입니다.
몇 명 탑승하고 몇 명이 잘 수가 있죠?
오 인 탑승, 오 인 취침 가능하십니다.
그럼 가격 궁금하실 텐데요.
개소세를 제외하고 부가세 포함하여 육천사백구십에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기본적인 옵션들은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그것 좀 설명해 주세요.
네, 기본적으로는 뭐 에어컨, 어닝, 전기 온수기, 그 다음에 삼백 와트 태양전지, 삼십 암페어 엠피피티, 오십 암페어 에이씨 충전기, 그 다음에 주행 충전기, 그 다음에 삼 킬로와트 정현파 인버터 등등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인산철 배터리를 말씀 안 해주셨어요.
인산철 배터리 이백사십 암페어, 아, 정우 인산철이 들어가 있습니다.
청수통하고 오수통은요?
청수통은 백오십 리터 보시면 되고요. 오수, 오수탱크는 구십 리터 정도 됩니다.
자, 그러면 외형부터 내부까지 좀 자세하게 차량 상태 좀 설명해 주세요.
네. 네. 일단, 어, 차량 안쪽을 보시면 뭐 비닐도 뜯지 않은 세차 상태 그대로입니다. 자, 그리고 외부에 보시면 출입문, 예, 모기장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발판, 이제 외부 티비입니다. 이렇게 관절형으로 모니터암이 되어 있고 그 선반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제 편하게 또 뭔가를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거치대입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에 보시면은 대형 수납고인데요. 이 침대 하단 쪽에 이제 대형으로 이제 수납고가 자리 잡고 있고, 양쪽에 이제 수납고 문짝이 있어서 편하게, 어, 짐을 넣고 빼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 부분이 이제 이 차량에 대해서 가장 큰 장점이고, 그 다음에 삼 점 오 미터 폐안마 어닝, 그리고 어닝 등이 이렇게 두 개가 설치가 돼 있어요. 뒤쪽을 보시면은 제일 상단에 이제 보조제동등, 그 다음에 듀얼 카메라, 카메라 하나는 이제 상시로 뒤쪽에 보시고, 그 다음에 후진 시에 그 범퍼가 나올 수 있도록 어, 조절돼 있는 이렇게 듀얼 카메라입니다. 뒤쪽에 이제 대형 창문, 침실 쪽에서 깝깝하지 않도록 이제, 어, 타공돼 있는 대형 창문이 있고요. 하단부에는 주차가 용이하실 수 있게 후방 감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소개시켜 드렸던 대형 수납고, 문짝, 그 다음에 물 주입구, 예, 이렇게 편하게 쓰시면 되고 잠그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카세트 toilet, 도메틱 제품의 카세트 toilet이고, 운전석 뒤로 이제 이렇게 외부 전원 소켓, 주행하실 때 뭐 편하게 주행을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백미러도 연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쪽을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거실 공간이 제일 먼저 보이는데요. 이제 운전석 뒤로 이렇게 두 분 앉아서 주행하실 수 있는 좌석이 있고, 테이블을 낮춰서 이쪽을 이제 전체 침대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위쪽에서 주무실 수 있고, 거실에서 주무시고, 또 뒤쪽에 침대 쪽에서 어, 주무실 수 있기 때문에 취침 공간은 이제 많이 확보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창문은 지금 일단 벙커 쪽에 두 군데, 그 다음에 거실에 크게 하나, 주방에 하나, 그 다음에 침대 쪽에 이렇게 세 군데로 창문도 비교적 많이 어, 뚫려 있는 개방감이 좋은 모델이고요. 그 태양전지가 얼마나 충전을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엠티 오십이라는 모델이고요. 수위 게이지, 이제 청수 탱크에 물이 얼마나 채워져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수위 게이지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이제 그 배터리 잔량과 전압 등을 표시할 수 있는 전압계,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는 이제 파워, 요 이제 메인 전원 스위치를 비롯하여 티비, 오디오, 그 다음에 각 램프들, 그 다음에 인버터 스위치가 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공기 히터 스위치고요. 지금 제품은 디 쓰리 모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출입문 위쪽을 보시면, 어, 램프 두 개가 이제 출입문을 비추고 있고, 그 다음에 상단에는, 어, 온습도계, 그 다음에 오디오, 그리고 시계가 이렇게 클래식하게 좀 이렇게 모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으로 가보시면은 이제 싱크볼과 수전이 되어 있고요. 이제 유리를 닫으면 이게 전, 전체를 이제 평평하게 해서 조리 공간이, 어, 비교적 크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조리를 하실 수 있는, 어, 싱크대이고요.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 이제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수납함, 수납함 안쪽에는 이제 온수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상단부터는 이제 다 서랍이 네 칸이 자리 잡고 있고요. 그 오른쪽으로는 이제 그 디씨 콤프레셔 타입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오른쪽 기둥을 보시면 이제 이백이십 콘센트와 십이 볼트 소켓, 그리고 조명 스위치, 침실 쪽 조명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전기 온수기 스위치입니다. 에이씨와 디씨 모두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물펌프 스위치가 주방에서 이제 바로 쓰실 수 있게 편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욕실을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그 전에 이제 욕실 앞쪽을 보시면 크롬 재질의 그 옷걸이, 화장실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도메틱 변기와 세면대 키트가 일체형으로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요. 상단에 보시면 이제 거울장이 있는데요. 이제 주행에, 주행할 때 열리지 않게끔 밑에 쪽에 이제 잠금 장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밑에 손잡이를 당기고 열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고, 위쪽에는 지금 뭐 드라이기라든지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콘센트, 그 다음에 욕실에서 또 사용할 수 있는 물펌프 스위치, 상부에는 이렇게 엘이디 램프가 달려있는 흡배기 벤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한 분은 이제 내부에서 충분히 샤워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렇게 침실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밑에 이제 매트리스, 두꺼운 매트리스가 깔려 있고, 상부에는 이제 상부장과 이제 하단에 조명들, 무드등, 그 다음에 상부에 roof vent, 엘이디 타입 roof vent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삼면으로 지금 모두 그 큰 창이 이제 설치가 되어 있어서 깝깝하지가 않고 이 개방감이 있어서 차량을 어느 쪽으로 세워 놓더라도 침실에서는 야외를 보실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일단 제가 한번 누워보면, 제가 이제 키가 백팔십인데, 예, 이렇게 편하게 누워서 잠을 잘 수 있는 충분한 사이즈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지붕 쪽에 보면은, 어, 벤트도 이제 좀 많이 뚫려 있는데요. 어, 침실 벤트를 비롯해서 거실 벤트, 그리고 맥스팬, 그 다음에 테레어 에어컨, 이런 것들이 이제 자리 잡고 있고, 지붕에는 이제 삼백 와트, 어, 태양전지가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전시차로 운영 중이었던 크루즈 사이공 모델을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어, 영상을 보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희 꿈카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히 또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개소세를 제외한 부가세 포함한 가격 육천사백구십입니다. 감사합니다.